어, 사만 천 원짜리를 다 도, 좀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급등세를 보였죠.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지수도 앞으로 좀 강한 흐름을 보였고 매출도 고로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내용으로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밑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 주셔야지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추천주 힌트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어, 삼성전자가 지금 세계 첫 십이 나노를 디램을 좀 양산한다고 해서 반등을 지금 부릉부릉 걸고 있죠. 자, 두 번째로 하반기에 반도체 수급이 개선되면서 이 기대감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세를 보였는데 이 관련주도 같이 오름세를 보였고요. 세 번째로 유안타증권에서 반도체가 앞으로 강세를 나타낼 것인데, 어, 그에 대한 내용까지 담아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주식 무조건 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반기에 들어갈수록 기대감이 크다. 예. 자, 이 종목, 어, 본격적으로, 어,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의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월 십일 수요일 날 추천 종목으로 성우하이텍이 나갔고요. 코드명 공일오칠오공입니다. 자동차 부품이나 이차전지 소재나 부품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고, 밑에 하단 보면은 오월 십일 여섯 시 이십육 분 사십사 초에 찍었던 영상이에요. 자, 이거 어떻게 올랐나 볼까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두 번 이 거래일 연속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고 토탈 플러스 십이 점 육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다만 영상을 보고, 어, 어디서 매도할지를 몰라서 이날 매도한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열 명 중에 열 명은 이날 매도를 해-, 했을 거고요. 어, 저에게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매수가랑 매도가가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를 수익을 맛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번호로 연락을 줘야지만 여러분들이 매수가, 매도가 나도 십이 퍼센트, 어려운 장이지만 나도 십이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게 부담스러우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연락 주셔도, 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에코프로도 지금 이십팔 퍼센트 정도, 어, 고-, 공개 방송에서 유-, 무료, 유튜브 무료 추천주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맛봐 드렸고, 이엠플러스 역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드렸고, 아까 본 게 성우하이텍이었죠.
자, 나는 주식이 지금 처음이고 왕초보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 현재 마이너스 계좌고 맨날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대로 주식하면 다 잃을까봐 두렵다. 더 이상 일확천금 도박 같은 매매는 바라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좀 원한다. 네, 그러신 분들 한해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십일 수요일날, 어, 화신 나갔고요. 코드명은 공일공 육구공입니다. 이것도 자동차 부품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무래도 돈이 들어가는 흐름에 따라서 자동차 부품주가 돈이 들어오면은 자동차 부품주로 수익을 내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뭐 반도체가 가면은 반도체로 수급이 어디로 쏠리든지, 어, 잘 모르시는 분들 위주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자, 보면은 밑에 하단에 오월 십이일, 어, 여섯 시 오십일 분에 나갔던 그런 영상입니다. 이건 역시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삼, 사 거래일 연속 올랐어요. 사 거래일 연속 올랐는데 플러스 십이 퍼센트 갔는데 이건 역시 당일날 아마 수익을 챙긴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플러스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여러분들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이죠. 자, 계좌분, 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저는 보다 확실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을 항상 들고 오고 있어요. 계속 지속적으로 들고 오려면은 여러분들의 좋아요랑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진짜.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윈윈하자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담 없이 지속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세요. 늦었다 시작할 때가 빠릅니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기록하고 있다고 해서 앞으로가 중요해요. 앞으로 플러스로 가느냐 안 가느냐, 네, 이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어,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아이에스씨라는 종목이고요. 코드명은 공구오삼사공입니다. 반도체 재료나 부품 관련주고요. 자, 오늘, 어, 어떻게, 시장이 어땠는지 볼까요? 자, 비메모리 반도체 강한 흐름 보였고, 반도체 후공정 십일 퍼센트, 반도체 장비 십일 퍼센트, 반도체 재료나 부품 십사 퍼센트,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 에이아이 반도체까지 팔 퍼센트, 반도체 전공정 구 퍼센트, 반도체, 반도체, 오늘은 무슨 반도체 날이었어요. 네, 디램까지 반도체만 다 강세를 보이는 그런 시장이었고, 반면에 자동차 부품 올랐던 종목들은 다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으로, 어, 마감을 지었죠. 자, 모멘텀을 한번 같이 볼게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밑에 하단에 삼 퍼센트, 삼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강한 흐름을 좀 보였었고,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대장주가 가야 중소형주도 뒤따라서 오름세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대장주가 가야, 대형주가 가야 뒤따라서 같이 덩실덩실 춤을 추기 때문에 자, 같이 갈 수가 있다. 그리고 필라델 반도체 상승해서 오늘 반도체가 강한 흐름을 보였고 앞으로 하반기도 좀 실적 개선이 좀 기, 기대가 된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어, 에이아이용 칩 수요 급증에 따라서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고 미국의 반도체주들이 랠리를 보였기 때문에 간밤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장에서도 랠리를 보였다. 마이크론 역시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컴퓨터, 컴퓨터 시장 업황 이런 개선 기대 때문에 에이엠디 역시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성전자가 세계 첫 십이 나노 디램을 양산한다는 그런 소식이, 어, 밝혀졌었죠. 이거 기사는 어, 오월 십팔일자 기사고요. 하반기부터 이 기업 메모리 수요가 좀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삼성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용량 처리가 요구되는 컴퓨터 시장 수요에 맞춰서 고성능, 고용량을 좀 확보를 할 뿐만 아니라 높은 생산성으로, 생산성으로 제품이 적기에 상-, 상용화 다-, 가능하게 해-, 해서 디램 시장을 좀 선도해 나갈 것이다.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들어와서, 어, 매출 상승에 이끌 것이다. 약간 이런 내용이죠. 이게 영화 두 편을 처리한대요. 일 초에. 일 초에 삼십 기가바이트 용량짜리를 영화 두 편 정도를 좀 처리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이거는 유안타증권 정인지, 정인지 연구원이 이런 코멘트를 날렸어요. 반도체주가 앞으로 강세를 나타낼 것이다. 왜 강세를 나타낼 것이냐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일 분기 기준 재고자산이 십칠조 규모인데 이 분기까지 비슷한 재고를 지금 현재는 유지를 할 것이고 횡보를 할 것이고 삼 분기부터는 분기당 십 퍼센트씩 쌓여있는 재고를 감소를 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이대로 전망대로라면 이 분기 중, 이 분기 중에 상승세로 전환, 전환하는 게 가능하고 또한 이 분기 절반 이상이 지나면, 지나면은 영업이익 역시 전망치가 상승 전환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변화다. 이걸 봐라 라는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짧게 보지 말고 길게 봐라. 자, 그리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십일일 날 어, 일요일 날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원래 지 세븐 회의 이후에 뭐 호주라든지 일, 앞으로 남은 일정이 있었는데 그 일정을 다 취소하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빠르게 갖는다. 왜 빠르게 가질까요? 아무래도 디폴트 협상을 하기 위해서죠. 자, 매카시 하원 의장은 이렇게 브리핑을 날렸어요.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이 보인다. 원래는 안 보였는데 지금은 길이 보여. 예, 합의안을 놓고 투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주일 전에 있던 곳과 비교해 오늘 있는 곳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한다. 이건 장소를 얘기한 것 같아요. 옛날, 예전에 일주일 전에 여기서 다 같이 얘기를 했는데, 어, 앞으, 이 집, 앞으로 만남을 갖는 그 장소는 훨씬 더 낫다라고 브리핑을 했고, 척 슈머 이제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도 하원 투표가 끝난 후에 상원도, 어, 표결 시기를 고려해서 우리도 협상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지수가 상승 견인을 했죠.
자, 제이피모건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 부채 한도가 해결이 되면은 증시가 급등 가능성이 보인다. 오늘자 기사입니다. 부채 한도 증액이 합의를 하면은 앞으로, 어, 늦봄이나 혹은 초여름까지 미국 증시가 급격하게 반등할 수 있다고 제이피모건이 전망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멘텀 말고, 어, 재무라든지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재무는 별로 형편없어요. 네, 왼쪽은 전년도, 전년 동기고 오른쪽은 분기별인데, 자, 왼쪽 사백십칠억 벌다가 사백육십억을 벌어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분기별로도 사백십오억 벌다가 사백삼십억 찍으면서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영업이익도 백오십억 찍다가 구십칠억 찍으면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분기별로도 백칠십억 찍다가 팔십구억으로 감소를 하면서, 어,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자, 순이익도 백삼십억 찍다가 백십억 정도 찍으면서 보다 십구 퍼센트 정도 감소세를 나타냈고요. 그리고 백십, 분기별로도 백삼십억 찍다가 백억 정도 찍으면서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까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삼 분기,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이 분기까지는 비슷한 재고, 예, 이 분기까지는 비슷할 것이고 삼 분기부터는, 어, 점차 좋아질 것이다, 개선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날렸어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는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일봉입니다. 지금 지지를, 어, 저항을 받던, 어, 사만 천 원짜리를 다 도, 좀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어, 좀 저항대를 돌파를 하면서 오늘 급등세를 보였죠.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지수도 앞으로 좀 강한 흐름을 보였고, 에이아이에 따-, 에이아이 때문에 하반기에서 이제 반도체 수요가 좀 증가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 매출도 고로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자, 주봉으로 보면은 지속적으로 오름세 보이고 있어요. 타점 물론 잘 잡아야 됩니다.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서, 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를 하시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요 배너 위에 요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랑 매도가, 매매 전략 친절하게 상세하게 면밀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결국 정확한 거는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점이에요. 단타가 아닌 이상 뭐 비중을 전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로 비중을 낮춰서 접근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해 주시고, 혼자 수익이 안 나신 분들 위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증시, 어, 주요 경제 일정입니다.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어, 코멘트를 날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열두 시에 버냉키 전 의장이랑 대화를 나눕니다. 그럼으로써 유월 달에 금리를 더 높일 것인지 낮출 것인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 주목해 봐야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벤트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자 이벤트 이렇게 좋은데 안 할 거야? 라는 그런 <laughs> 이벤트예요. 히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는 다 공유한 게 아니라 선착순 삼십, 삼십 명에 따라서 마감을 지을 예정이고요. 히든 종목은 이런 종목입니다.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갈 수 있는 그런 급등하거나 플러스 삼십 퍼센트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업을 선별해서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열, 어, 히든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 빠른 연락 줘야지만 되겠죠. 자, 본인 계좌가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강한 고집으로 손절 없이 계속 지속 들고 있는 사람들, 계좌 변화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단기간에, 어, 다 손절해가지고 상계회복을 좀 해야 되는 사람들, 예, 그런 분들 위주로 도움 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주세요. 자, 오늘의 종목은 아이에스씨였고 반도체 재료나 부품 관련주입니다. 자, 이상, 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밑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힘이 됩니다. 이상 주식 쉘터였습니다.